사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내란의 밤을 무사히 넘기고 국회의 탄핵안이 가결된 기쁨도 잠시 지난 한 주간 이어진 윤석열과 여당이 보인 행태에 전 국민적 분노가 컸습니다. 여전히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국가와 국민에게 어떤 고통과 경제적 손실을 가져왔는지 반성하지 않는 데다 누구보다 헌법을 지키고 수호해야 하는 대통령이라는 자가 공조수사본부의 잇단 출석 요구에도 불응하고 헌재의 탄핵심판 서류도 수취 거부하는 인간 말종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국민들의 피로도와 분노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조속히 탄핵 심판이 진행되어 파면되고 관련된 자들 모두가 형사처벌을 받게 함으로 다시는 이 땅에 이런 참혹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소서. 나라는 다시 안정을 찾게 하시고 국민들은 일상으로 돌아가 평온한 삶을 살게 하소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올해는 지구촌에서 수많은 전쟁으로 혼란스러웠고 한국 사회에서도 현직 대통령의 친위 쿠데타로 인해 현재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이런 종말론적 현상과 고통 그리고 참상 가운데 교회의 역할과 무력감에 괴로워하며 참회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보다는 이미 이 사회의 기득권이 되어 돈과 이 사회의 힘을 의지하고 누리기에만 급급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성령 하나님으로 함께 하신다는 약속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로만 믿었지 우리의 일상에서 믿고 행하지 않음을 또한 참회합니다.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성전이 아닌 성문 밖 목동들에게 구세주 나심의 기쁜 소식을 먼저 알리셨던 것처럼 한국 교회가 아닌 교회 밖에서 먼저 재림의 주님의 오심의 소식이 들릴까 걱정됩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간을 맞이하는 지금이라도 한국 교회와 성도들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의 오심을 마음 깊이 되새기며 우리의 삶에서 평화를 실천하며 성탄을 맞이하게 하소서.
세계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국제인권단체 Human Rights Watch가 이스라엘이 가자지구 내 물 공급을 일부러 끊어버림으로 수천 명이 숨진 것으로 추정되어 집단 학살 범죄를 저질렀다고 보도했습니다. 가자지구 팔레스타인 주민의 기본 생존에 필수적인 안전한 식수와 위생시설을 의도적으로 박탈했다고 주장합니다. 이 보고서에는 수도 공급만 차단한 것이 아니라 전기도 끊고 연료도 반입도 차단하고 태양광 패널 등 주요 인프라를 고의로 손상시켜 기본 생명권을 위협하고 있다고 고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쟁 발발 이후 가자지구 주민들은 생존에 꼭 필요한 만큼의 물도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땅에서 이런 비극이 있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하늘의 평화가 이 땅에서 시작된 곳에서 다시 한번 샬롬의 은혜가 강물처럼 오대양 육대주로 흘러가게 하소서.